회는 한 번. 나는 기역기역. 그런데 왜 왕, 왕한테 왜 기회는 왜 한 번일까 아쉽다. 너 저 반짝거리는 건 뭐지? 엄청 반짝해. 기회는 한 번. 에이, 나 진짜 기회 한 번 되기 싫은데. 영차, 영차, 난 꼭 배 타서 빨리 갈 거야. 홍차, 영차. 으아, 너무 빨라. 어, 어, 여기 또 너무 빨라. 저 사람 누구지? 난 또 왜? 나는 또 왜? 기회가 왜 한 번밖에 없을까? 따단 딴 딴 따다단 따단 따단 따다단 뜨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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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펑.